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캐걸스 봉봉이.
저희는 캐걸스입니다. 정현입니다.
저희 오늘 지금 강남에 인형 뽑으러 왔는데요.
잡았어요?
와, 저기서 인형 한 백 개 산 것 같아요, 진짜.
백 개 뽑았다고?
거기서 뽑은 아이들.
그것도 다 뽑았다고? 그 잡는 걸로?
네. 아, 뭐야? 방금 너무 <laughs> 죄송해요.
무시했어. 예! 예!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뽑아본 적은 없, 없어. 나는 사람들 돈을, 돈을 줘.
음.
뽑아서 달라고.
제가 언니 뽑아줄게요.
어.
저희 화장 끝났으니까
인형 뽑기 하러 가볼게요. 인형을 한 명당 한 열 개씩은 뽑을 수 있겠지?
열 개 못 뽑으면 돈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 오늘 열 개 뽑기. 그때까지 돈을 계속 주시기.
뭐 들은 척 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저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캐걸스 봉봉이.
저희는 캐걸스입니다. 정현입니다.
저희 오늘 지금 강남에 인형 뽑으러 왔는데요. 화이팅!
얼마 주실 거예요?
<laughs> 얼마? 일 인당 일만 원씩인가? <laughs> 일단 화이팅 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천, 천 원을 넣어야 되는 건가?
뭐 뽑아보지? 언니, 미키!
어, 나 이거. 우와, 인형 뽑았어, 나. 얘가 나올 것 같단 말이야. 나도 신기해. 어? 내가 엄청 마음에 들어. 들어.
아니.
천 원만 줘봐요.
천 원만 주세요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, 이, 에이, 뭐야?
아, 뭐야?
내가 이겼어.
짱!
저희 오늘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.
사실 언니가 전 줬어요.
새로운 재능을 발견한 것 같아요. 저희 그럼 다음에 어디 갈지 궁금해 주시고요. 다음에 또 봬요.
안녕히 계세요.